오케이.
여기 뭐 사람 많으니까 인사해야 되니까 안경 꼭 쓰고 와.
예. 예. 알았어요. 아, 예, 장착해 있어요. 속옷이에요, 속옷.
성훈이 형 속옷은 안 입어도 안경은 쓴단 말이다.
안경이 속옷이야? 안경 자체가 속옷이야.
뭐 이렇게 거해? 뭐 이렇게 거하냐?
큰일 났다. 아, 끝까지 숨겼는데.
했다고요?
이거 걸어가는 거야?
꽃길이야.
뭐야, 뭐야?
안기캠. 뭐야?
이게 뭐야?
누려, 누려.
이런 거 뭐 남자든 여자든 처음 받아본 거죠?
전 처음 받아봤어요.
자, 여기 있습니다. 자, 안성훈 진을 축하합니다.
진하고 나서 제대로 된 파티를 제가 선물해 준 적이 없어요. 서로가 바쁘다 보니까 시간 준비 중에 있습니다.
저기 이제 성훈 씨가 형이죠.
예, 두 살 형입니다. 가지고 친해졌어요. 그러다가 서로 외로움이 있어가지고 같이 살자. 그래가지고 이제 호중이랑 영기 형이랑 저랑 셋이 같이 살았었어요.
사실 남성분들도 같이 사는 게 굉장히 힘든 거예요. 잘 안 맞으면.
상상도 못했네.
이게 형을 위해서 내가 오늘 준비한 거고, 사실 내가 congratulation을 준비를 했거든. 근데 이제 congratulation을 붙이기가 시간이 너무 촉박한 거야.
이걸 김호중이 혼자 다 했다고?
그래. 또 이 정성을 또 성훈 형은 잘 받아주겠지. 또 열심히 이런 마음을 진짜
이렇게 보니까 더 감동이다. 김호중이?
잘 찍었다.
잘 찍는데?
산 거야.
나 이제 찐 감동받았다.
오늘 하여튼 형은 오늘 진짜 그냥 가만히만 있어. 같이 누리면 돼. 이 파티를.
알겠어.
알겠지?
너무 좋았겠다.
시작이다.